내 첫사랑은 처음으로 뭔가 아, 이게 사랑인가? 이런 걸 느낀 친구인데 잘 지내니? 왜 잘 지내니?
<laughs> 왜, 왜 이래?
짱나네. 아, 여자친구 예쁘더라고. 아니 근데 그놈이 제 인스타를 염탐하다가 좋아요를 눌렀더라고. 근데 내가 그때 핸드폰을 하고 있을 때였던 거야. 그래서 바로 캡처했어.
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
너 모르지? 너 그때 여자친구 있었더라?
하, 첫사랑. 아, 이건 제가 먼저 할게요.
아, 네네.
어, 결혼하더라.
진짜요?
<laughs> 행복하길 바란다. 그래, 잘 지내고.
아,
어, 화이팅! 근데 사실 나이가 많지 않아요?
아, 그쵸?
어, 결혼을 일찍 하는 거지.
네. 네, 맞아요.
어, 저는 굉장히 젊은 새내기라는 거 말씀드리고 갈게요.
그쵸?
어디선가 정말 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. 잘 살았으면 좋겠어. 첫사랑만. 다른 전 남자친구들은 솔직히 죽어도 상관없거든?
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어, 죽어도 나 장례식장 안 갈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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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첫사랑은 죽으면 장례식장 갈 것 같아.
그지같이 헤어졌어도?
어. 아, 내 십 대 후반과 이십 대 중반까지 한 번을 너무 오래 만났어가지고 그냥 어디선가 정말 크게 좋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.
어. 응, 응.
첫사랑 하면 좀 가슴이 아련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.
어, 가을에 만나셨어요?
그게 가을가을하고 최가 네, 가을에 만났었는데 지금 인스타로 간간히 소식을 보고 있긴 하지만 따로 연락은 물론 하진 않습니다.
아, 음?
그냥 잘 지낸다는 것만 서로서로 알아줬으면 좋겠고, 그래도 언젠가 한번 마주치고 싶어요.
음. 아, 이게 뭐야?
궁금하잖아.
아, 어.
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때 그 풋풋한 감정이 궁금하잖아. 그래가지고 예, 잘 지내는지 궁금합니다. 그냥 눈물이 날 것 같기도 하고.
눈물이 앞을 가리면 한번 시원하게 울고 우리, 우리 썸네일을 한번 쓰죠.
아, 건강 이렇게 울면 돼요? 아, 안 돼요. 아, 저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?
아, 한 번만.
아, 절대 안 됩니다.
아, 아쉽네.
아, 예.
처음 사귀었던 사람이야? 아니면 처음으로 엄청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야? 저는 처음으로 엄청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그럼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 할게.
음. <laughs> 저 조금만 삐 처리해주세요.
어...
언니 울지 마.
아니 아니 그 우는 건 아니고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생각하고 있었던 건데 나는 걔한테 막 푸념 같은 것도 엄청 많이 하고 그랬는데 저는 이제 들어주지 못했거든요.
응, 응. 응, 응.
그래서 그런 거를 들어주고 싶다. 뭐 조만간 밥 한 끼 하자 뭐 이런 얘기.
내가 첫사랑 있지.
혜지 첫사랑 있어?
내가 사 년 동안 짝사랑하던 분. 나는 정말 한마디만 해야 한다면 연락하지 말자 했을 것 같아.
왜?
나는 정말 첫사랑이 정말 좋았던 그런 첫사랑이라기보단 되게 슬펐던 첫사랑이어서 연락하지 마 이랬을 것 같아 그냥. 그래서 그 첫사랑분 이거 보고 계신다면 뭐 그쪽이 첫사랑일지 뭐 생각은 하고 있겠지만 저는 연락을 하지 말자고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.
첫사랑에게. 왜? <laughs> 나는 잘 살아라.
나는 미련도 없고 후회도 없고 그 친구가 다시 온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잘 될 생각도 없고, 그래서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잘 살았으면 좋겠어. 그리고 너도 나에게 미련 갖지 말고 이런 거.
내가 첫사랑이라 생각하고 이야기를 해봐. 이거 편집으로 여기 첫사랑 글씨 띄워주세요.
그냥 잘 지냈니? 그리고 나 솔직히 말하면 다시 너 만나고 싶어. 근데 잘 안 될 걸 알아. 그래서 너를 그냥 많이 응원해. 잘 지냈으면 좋겠다. 너가 참 멋있는 어른이 된 것 같아서 보기 좋고 내 기억 속에 너는 참 좋은 친구였어. 음.